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십이월 달 마지막 달인데 뱀띠들의 십이월 운세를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십이월 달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에는 원하시는 일 잘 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영상을 한 해 동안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뭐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한번 잘 시청해 주시고요. 물론 띠로서 모든 것을 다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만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뱀띠가 아닌 분들은 제가 순차적으로 다른 띠들도 다 간단하게 올려놓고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이월은 임자월입니다. 그래서 오행으로는 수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달이고요. 뱀띠는 사주 오행으로 볼 때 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사실 임자월과 뱀띠의 기운과는 서로 상극의 기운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뭐 사주 오행 뭐 이런 걸 공부하신 분은 알겠지만 무조건 극하고 충한다 그래서 나쁜 건 아닙니다. 각자 기운에 따라 또 사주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기 때문에 큰 핵심적인 틀에서 말씀드리는 거지 무조건 뭐 그렇게 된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런 것은 뭐 예를 들어서 비가 오면 우산을 준비해야 되듯이 조금 뭐 주의할 부분이 있다고 하면 가급적이면 주의하고 또 조심할 부분이 있으면 조심하는 게 낫겠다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그러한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임인년 여러 가지로 다사다난하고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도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부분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십삼 년을 맞이해야 되는데 이 임자월은 음의 기운이 굉장히 강력한 달입니다. 어, 우리가 육십갑자가 있는데 즉 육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임자월의 기운이 가장 어, 다른 뭐 병자나 무자, 갑자보다도 강력한 기운입니다. 근데 보통 십이월 달은 대설, 대설이 이제 절기상에 있는데 보통 양력으로 십이월 칠일부터 해서 다음 연도 일월 육일 소한전까지를 대설이라고 하고 올해는 임자월입니다. 물론 임자월은 올해지만 어, 임자월이 오 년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어, 뭐 내년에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무자, 갑자, 병자, 뭐 경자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임자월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가 음기가 가장 강한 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멋진 설경 풍경이 있는데요. 일단은 임자월은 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는 달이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어 뭐 첫눈도 내렸는데 어 일단 대설이라고 하면 뭐 기온적으로 봤을 때, 절기상으로 봤을 때 눈도 많이 내리고 또 동지까지 있기 때문에, 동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 팥죽 먹는 거로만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어, 음기로서 겨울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달이 동짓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도 많이 내리고 추위도 굉장히 강하다. 그렇다고 하면 이 뱀띠는 십이월 임자월 동짓달에는 어떠한 기운이 있냐? 사실은 뭐 우리가 이제 십이신살이라고 했는데 그런 걸 봤을 때는 육해살에 해당됩니다. 이 육해살이라는 건 뭐냐면 어, 여섯 육자에다 해로울 해자. 그래서 여섯 가지 해로움이 다가오는 달이다. 그러면 어, 이거 살벌하네. 뭐 여섯 가지, 한두 가지도 아니고 여섯 가지가 뭐 나쁜 기운이 들어오나 뭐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뱀띠들한테는 이 수기라는 것은 어, 나를 극하는 기운이고 또 직장 내에서 일, 직업 이런 관련 일이기 때문에 다른 일보다는 직장 내에서 갈등과 또 뭐 상사 아니면 동료, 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뭐 회식 자리 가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정말 이 일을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든지 뭐 그런 일로 인해서 건강도 좀 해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술을 마시기 싫어야 된, 싫은데 뭐 술을 또 뜻하지 않게 많이 마셔야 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또 건강이 나빠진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좀 주의하라는 의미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연에는 이제 뱀사자가 적혀 있는데 이 사라는 것은 화의 기운이고요. 임자월은 수의 기운이기 때문에 사실은 색깔도 보면 뭐 임자월은 약간 흑색 계통이고 어, 사는 화기이기 때문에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극하는 기운이지만 뭐 말띠처럼 상충살은 아닙니다. 말띠는 가장 제왕의 기운, 강력한 기운이 부딪히는 달이지만 일단 상충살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뭐 띠만 본다면 뱀띠도 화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자수와는 궁합적으로 좀 상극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육해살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달에 비해서 좀 정신적으로나 스트레스, 직장 내 문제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주에 내가 양의 기운이 강하고 양기가 강하다. 그래서 이 음의 기운, 수기가 필요한 사람들은 오히려 어, 뜻하지 않게 뭐 직장 내에서 누가 귀인이 나타나고 아니면 윗사람이 도와준다든지 승진과 명예가 증가되는 달이고, 그래서 원래 뭐 직장이 십이월 달에 어, 대기발령 아니면 승진 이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데 있다고 하면 우연찮게 그런 쪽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괜찮고요. 또 공무원이라든지 공직 사이에 있는 분들은 오히려 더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좋다. 그리고 여성은 남성과의 인연이 좀 증가하고 생기는 달입니다. 그렇지만 뭐 처음에는 이제 호감으로 다가오고 아, 좋게 이렇게 만남이 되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상하게 좀 꼬이고 갈등도 증가해서 결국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뭐 크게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뭐 자기가 가볍게 내가 그래 뭐 깊게 갈 사이는 아니고 그냥 연말이니까 한번 그래도 좀 만나보고 재밌게 데이트하고 즐겁게 보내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어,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있지만, 내가 정말로 심각하게 이 사람과의 미래를 생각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거 본다고 하면 그렇게 인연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신약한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음기가 강해서 좀 신약하다. 그런데 또 음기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오면 추운데 하늘에 막 눈보라가 치는 형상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은 더욱더 주의해야 되는데, 역시 무엇을 먼저 주의해야 되냐? 건강적으로 특히 혈액순환기 계통, 예를 들어서 차가운 음식 먹고 찬 맥주 마시고 그러면 건강에 안 좋고요. 혈액순환기라 그러는 건 뭐 우리가 이제 심혈관 질환 계통이잖아요. 이런 혈압이나 당뇨, 심근경색, 뇌혈관 질환, 또 춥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특별히 주의해야 되고, 본인이 평소에 혈압이나 당뇨가 있는데 사주에 음기가 강한 사람이다. 그럼 특별하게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음, 조심하시고요. 여성은 남성과 인연은 많아지지만 실속이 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시, 아쉬운 점이고, 특히 또 신약사주는 직장에서 자꾸만 내가 뭐 어떤 승진을 해야 되고 어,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그런 일보다는 스트레스가 자꾸만 증가하게 되고, 또 업무는 십이월인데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과중이 된다든지 회사 내에 마무리가 좀 안 된다든지 내가 해야 될 일이 증가하든지 아니면 동료라든지 윗사람과의 갈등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그러한 점은 아쉬운 점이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다른 무엇보다 뭐 직장 일을 이런 거는 뭐 그래도 그때 잘 이겨내면 되지만 건강적인 부분은 잘못돼 버리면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연말에 괜히 술 같은 거 잘 못 마시고 뭐 탈이 난다든지 음식 잘못 먹고 탈이 난다든지 아니면 진짜 심각한 상황이 벌어진다든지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나이가 많으신 분, 예를 들어서 을사년생이면 육십오 년생, 그리고 계사년생, 계사년생이면 오십삼 년생이죠. 이런 분들, 물론 뭐 정사생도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 중반, 후반 넘어가는데 어쨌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나이가 있는 분들은 더욱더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